여러분 창세기 이번 주에 몇 장부터 몇 장까지 읽었어요? 팔 장부터 십사 장까지 읽었죠. 예. 아, 십오 장까지 맞아요. 읽었죠. 자, 여러분 그 중에 나온 내용들 가운데 목사님 몇 가지 말씀을 전하려고 해요. 자, 팔 장, 예, 창세기 팔 장 보세요. 십일 절 봅시다. 창세기 팔 장 십일 절 한 절만 시작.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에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어요?
저요.
예, 예,
하느님이 노아가 부지런하니까 한번 시험해 보려고 노아야, 내가 사십 일 동안 홍수를 내리고 배를 만들어 사람들과 동물들을 다 살려서
예. 아, 오케이. 예, 예, 오케이. 자, 제가 정리할게요. 왜 그걸 방금 저 지호, 지호가 이렇게 말했어요. 노아가 부지런하니까. 예, 노아가 부지런하니까.
그때는 사람들이
예, 다른 사람들은 게을렀어요.
게을러서 하느님이 세상을 다시
아, 예, 좋아하세요. 뭐 그렇게 보시는 상관없는데, 자, 왜 하나님께서 노아 시대의 홍수로 심판을 했느냐 하면, 사람들이 이미 창세기 삼 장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 말을 안 들었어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말이에요. 쫓겨났어요. 하나님의 생명나무가 있는 생명나무에 못 가는, 그래서 쫓겨나 버렸으니까 생명 없는 삶을 살기 때문에 세상은 심판받아요. 그러면 생명 없는 삶이 뭐냐? 라고 할 때에 한번 따라합시다. 사람들은 자기 좋은 대로만 살아간다. 이게 세상이 심판받는 이유예요. 여러분, 태경이하고 영음이하고 싸워요, 안 싸워요? 한 번씩 싸워요. 왜 싸워요? 형은 형 좋은 대로 하려고 하고 동생은 동생 좋은 대로 하려고 하니까 싸우죠. 그죠? 내 좋은 대로. 그러니까 만약에 같이 텔레비전을 보는데 형이 보는 것을 동생이 좋아하지 않으면 리모컨 뺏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싸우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기 좋은 대로 살아가는 이것이 하나님 보실 때는 세상에 죄악이 가득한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세상을 심판하시는데 물로 심판하시죠. 그런데 노아는요, 부지런하고 착해서가 아니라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그래 은혜가 오니까 다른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세상살이로 바쁜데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아주 오랫동안 방주를 만들었어요. 그렇게 방주를 만들고 났을 때의 사람들은요, 아무도 노아 보고 야, 너 방주 왜 만드니? 처음에 물어봤겠죠. 비가 온대, 홍수가 온대, 세상이 심판받는데 웃기지 마, 농담하지 마 그랬어요.
농담하지 마라 그랬어요. 사람들은 그 말 안 들었어요. 아무도 아무도 방주에 타지 않았어요. 근데 드디어 방주가 다 만들어지고요. 짐승들도 두 마리씩, 어떤 것은 정결한 짐승 일곱 쌍씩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방주로 이끌어들여서 하나님 문을 닫아버렸어요. 비가 오기 일주일 전에 방주문이 닫혀요. 그리고 닫히고 사십 일 동안 비가 쏟아지니까 땅에서는 샘이 터져나오고 사십 일 동안 하늘에서 비가 오니까 온 세상 가장 높은 산도 물에 다 잠겨버렸어요. 그랬을 때 사십 일 동안 비가 오고 백오십 일 동안 방주는 물 위에 떠 있었어요. 백오십 일이 지나자 방주가 아라랏산 어떤 중턱에 걸렸어요. 배가 더 이상 움직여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거기서 바로 못 나왔어요. 방주 안에 들어간 기간이요, 일 년하고 약 십 일 돼요. 방주 안에서만 일 년 십 일을 살았어요. 그래서 창문을 열어서 비둘기를 내보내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뭘 보내냐면 까마귀를 보낸 거예요. 근데 까마귀를 보냈는데 안 돌아왔어요. 물은 분명히 빠졌는데 까마귀가 아직 안, 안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럼 까마귀는 뭘 먹고 살았을까? 목사님이 며칠 전에요, 교회당에서 집으로 가는데 요 길에, 여러분 길고양이 알지요? 길고양이가 차로 지나가다 차에 치여서 팍 깔렸어요. 땅에 딱 들어붙어 있는 거예요. 그걸 까마귀가 세 마리 와서 막 뜯어먹는 거예요. 까마귀는요, 죽은 사체 같은 거 많이 뜯어먹어요. 그러니까 이 까마귀들은 방주에서 내보니까 안 돌아온 거예요. 왜? 먹을 것이 있으니까. 근데 비둘기를 보니까 처음에 갔더만은 그냥 돌아왔어요. 일주일 기다렸다가 다시 비둘기 보니까 비둘기 잎에서 감람나무 잎사귀를 물고 온 거예요. 새 감람나무. 감람나무란 말은 올리브라는 말이에요. 그 올리브 잎을 물고 왔어요. 세 번째 다시 일주일 지나서 비둘기를 내보니 안 돌아왔단 말이에요. 이제 비둘기가 살 수 있는 곳이 되었다. 물이 빠졌다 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평화의 상징하면 뭐예요? 평화의 상징. 네, 비둘기. 중고등학생들 정도는 알 거예요. 근데 평화의 상징 비둘기가 입에다가 감람나무 잎을 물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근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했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물을 마르게 하시고 노아홍수를 주지 않겠다는 것으로 비둘기가 먼저 나타나요. 그래서 비둘기가 평화의 상징이 된 것은 우리 세상 사람들이 어디서 그걸 근거를 했냐면 이 창세기 팔 장의 말씀을 가지고 평화의 상징으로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을 물고 오는데요. 그러면 이 비둘기는, 비둘기는 감람나무, 올리브나무라 그랬어요. 그 올리브나무 잎을 물고 오니까 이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제는 아, 하나님의 심판이 끝났고 평화의 소식이 주어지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요. 노아 홍수가 일어난 것은 사람들의 마음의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해서 심판을 받았는데 누구시?
여러분 성경 읽었으니까 잘 알 거예요. 노아 홍수가 끝나고 나서, 홍수가 심판이 끝나고 났는데 사람들의 마음의 생각은 바뀌지 않았어요. 어려서부터 항상 악했다고 성경 말씀해요. 그래서 늘 심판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또 무지개를 약속을 주세요. 무지개를 주시면서 내가 이 무지개를 볼 때마다 너희를 물로 심판 안 하겠다. 그래 하나님이 자기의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무지개 언약을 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땅에 또 흩어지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뭐 또 쭉 나가면 많이 나와요. 성경 쭉 나오는데 그게 구약 성경을 전체 다 마치고 신약 시대에 와요. 신약 시대에 비둘기가 나타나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세례 요한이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예요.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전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러 나왔어요. 그런데요, 자기는 의롭고 깨끗하고 자기는 죄가 없다는 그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은요 회개 안 했어요. 근데 세리와 죄인과 이런 사람들은 막 회개했어요. 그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는데 회개하는 사람들은 회개하는 사람이 예수를 믿지 않은 거예요. 세례 요한이 구약의 모든 약속을 다 정리해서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하느냐면 한번 따라해요. 보라, 따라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어떻게 알았을까? 예수님이 어떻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인 줄 알았을까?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 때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았는데 아무에게도 성령이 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고 있을 때에 예수님 위에 성령님이 비둘기 형체로 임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위에 성령이 비둘기 형체로 임하니까 세례 요한이 성령님의 지시를 받았어요. 네가 물로 세례를 줄 때 누구 위에든지 그 위에 성령이 임하게 되면 그 사람이 앞으로 성령으로 세례 줄 분 메시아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자기가 메시아가 누군지를 몰랐는데 물로 세례 주고 있는데 예수님에게 누가 임했어요? 성령이 비둘기 형체로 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이 비둘기 형체로 임했다는 말은 여러분 아까 감람나무 잎사귀 얘기했잖아요. 그 올리브나무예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기도하실 때 어디서 기도했냐면 감람산에서 기도하셨어요. 감람산 깊은 밤중에 홀로 기도하셨어요. 감람산이라는 것은 올리브나무가 있는 곳이에요. 거기 겟세마네라는 것은 감람 기름을 짜는 그 틀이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그래서 예수님 자기가 정말 기도할 때 땀이 핏방울 떨어지듯이 자기가 이겨지는 거예요. 올리브를 짤 때는요, 이런 올리브 올리브 기름 집에 있지요. 올리브를 짤 때는 생과일을 기계에 넣고 압착을 해요. 압착을 하면 기름이 쭉 나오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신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비둘기 형체로 임하는 예수님을 보고서 세례 이렇게 말한 거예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의 사신이 되는 거예요. 원래 우리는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끊어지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뭐가 되어 있어요? 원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날마다 노아 홍수 심판처럼 심판을 받아 마땅한데 이제 홍수가 끝났다. 내가 물로 심판 안 할게 하면서 뭘 보여줬어요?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을 물고 왔고 무지개 언약을 보여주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느냐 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가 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평화의 사신으로 오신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화목제물이라 그래요. 사람과 사람이 원수가 되어 있을 때 어떤 사람이 가서 중재를 해주면 그 사람을 화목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가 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않고 하나님과 친하게 지낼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제 우리 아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예수를 믿지 않으면 하나님과 여전히 원수가 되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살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쭉 읽어가면서 구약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으므로 심판을 받았는가도 보일 수 있지만 간혹 간혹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용서하시는지를 보여줘요. 하나님께서 용서할 때는 꼭 이렇게 말해요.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이 나는 하나님이에요. 나는 내 언약으로 너희를 용서한다. 이건 너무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약속을 했는데 네가 요렇게 요렇게 잘 지키면, 요거 요거 잘 지키면 용서해주고 요거 잘 안 지키면 용서 안 해줄 거야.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용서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나님께서 일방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화의 사도가 되시고 화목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하게 된 거예요. 설교하세요. 와서 앞에서 하고 싶으면. 자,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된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 만나면 또 이웃과 이웃과에도 화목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자, 정리합시다. 오늘 말씀. 처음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선악과 따먹고 나니까 인간들은 뭐가 죄였어요? 자기 좋은 대로만 살아가는 것. 자기 좋은 대로만 살아가는 것. 이게 세상 심판받아 마땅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이들에게 노아 홍수 심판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 구원이 뭔지를 보여준 거예요. 구약에서 그림자로. 이게 신약에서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평화의 사도가 되셔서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요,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른 아빠 아버지라고 부른 그 하나님을 우리도 하나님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는 거예요. 이게 화목하게 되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 은혜가 우리 주일 학생들 여러분들에게 다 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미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라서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기 위하여 평화의 사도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믿게 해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어려서부터 알고 믿음으로 주님과 우리가 화목되었음을 알고 또 이웃과 이웃과도 화목케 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광고합니다. 아직 일어나지 마시고 어, 유초동부.